잘 주무셨습니까? 밤사이 후텁지근한 기온에 숙면을 취하기 힘든 날씨였는데요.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에서 올해 첫 열대야가 관측됐습니다. 이른 더위의 열대야 현상도 작년보다 일주일가량 빠르게 나타났는데요. 더위를 피하기 위해 한밤 야외로 나온 시민들을 남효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도심 속 휴식 공간 수성못이 열대야를 피하기 위한 쉼터로 변했습니다. 얼음이 가득 담긴 음료를 마셔보고 양말을 벗고 맨발로 산책로를 걸어보지만 더위는 좀처럼 가시질 않습니다. 네, 저는 지금 수성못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바람이 불어오고 있긴 하지만 굉장히 습해서 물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저희가 온습도계를 가져와서 직접 재보니까요. 온도는 이십팔 도를 넘고 습도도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반소매 반바지 차림의 아이도, 산책을 나온 개도 후텁지근한 기운을 이기기가 힘겹습니다.
바람이 불면 그래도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바람 안 불고 있으면 아, 이 밤인데도 예, 아직은 덥네요.
호프집은 더위를 잊어보려 맥주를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맥주 한 잔을 하니까 굉장히 날씨도 더 그냥 온도가 다운되는 것 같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신천변도 더위를 식히려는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연신 부채를 붙이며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하다 보면 잠시라도 더위를 잊는 듯합니다.
최근에 비도 오고 이래서 지금 나와서 운동하니까 몸도 풀리고 기분도 상쾌하고 아주 좋습니다. 예.
우리 지역에서도 첫 열대야가 관측됐습니다. 밤새 대구는 최저기온이 이십오 점 일 도를 기록하며 올해 첫 열대야를 기록했습니다. 청도와 고령, 성주에서도 열대야가 나타났는데 이른 더위에 지역에서도 지난해보다 여드레 빠르게 열대야가 관측됐습니다. 비가 내리긴 했지만 종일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습도가 높아 기온이 떨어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구기상청은 모레 다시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TBC 남효주입니다.